김정엽.
낮은 볼 주심 손이 올라가질 않습니다.
타자 유인구를 잘 참아내죠 지금.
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노 스트라이크. 일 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수 땅볼 아웃, 원아웃이 됐습니다.
사 번 타자 지명타자 김동엽.
원아웃. 누상에 현재 주자는 없습니다. 타석엔 전타석은 범타로 물러난 김동엽 선수입니다. 초구 맞습니다. 배트가 끌려 나옵니다.
정말 위력적인 그런 볼이었습니다.
김민우 선수 계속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. 김민우 선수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낮은 볼, 아, 많이 벗어납니다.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투 스트라이크. 타자 스윙, 헛스윙, 스트라이크 아웃.
유인구를 결국 참지 못하고 헛스윙을 하고 말았네요.
오 번 타자 유격수 박계범.
정말 좋은 볼을 던졌습니다.
초구 맞습니다. 헛스윙.
지금은 배트가 닿을 수 없는 그런 위치로 들어왔어요.
김민우 선수 계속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. 낮은 볼, 벗어나는 볼입니다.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원 스트라이크. 낮은 볼, 좋은 승부 들어갔는데 볼이 선언됩니다.
지금은 볼 판정을 받긴 했지만 정말 좋은 볼이 들어왔어요.
현재 볼 카운트는 투볼 원 스트라이크. 현재 볼 카운트는 풀 카운트까지 와 있습니다.
패스트볼을 얼마나 완벽한 곳에 던질 수 있느냐가 승부의 관건이 되겠죠.
쳤습니다. 좌익수 이동합니다. 좌익수가 잡았습니다. 사 회 말 삼성의 공격 삼자 범퇴로 마무리됩니다. 잠시 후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대구입니다. 오 회 초 시작됩니다.
자, 이번 이닝이 중심 타선부터 시작하니까 여기서 점수를 뽑아줘야 됩니다.
일 번 타자 중견수 노수광.
초구 맞습니다. 이루수 잡았습니다. 아웃됐습니다. 이루수 땅볼 아웃, 원아웃이 됐습니다.
이 번 타자 이루수 정은원.
원아웃입니다. 누상에 현재 주자는 없습니다. 타석은 전타석은 범타로 물러난 정은원 선수입니다. 초구 맞습니다. 한 가운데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습니다. 최채흥 선수 계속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. 낮은 볼, 볼을 하나 빼보는 최채흥 선수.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원 스트라이크. 높은 볼, 볼 선언됐습니다. 현재 볼 카운트는 투볼 원 스트라이크. 헛스윙.
지금은 배트가 닿을 수 없는 그런 위치로 들어왔어요.
최채흥 선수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을 쳤습니다. 수비가 잡을 수 없는 곳에 떨어집니다. 중견수 잡았습니다. 중견수 밥 안타를 때려냅니다.
어, 그렇습니다.
삼 번 타자 일루수
코스가 워낙 좋았어요.
초구 맞습니다.
변우혁.
쳤습니다. 중견수 따라붙습니다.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타구 이 루로 세이프. 중견수 딱 안타를 때려냅니다.
사 번 타자 삼 루수 홍광민.
원아웃. 주자는 일 루와 이 루가 됐습니다. 초구 맞습니다. 유격수 잡았습니다. 아웃! 아웃됐습니다. 아주 조금 아쉬운 이닝이 됐어요.
그러네요. 득점권 찬스에서 점수를 또 뽑아내질 못했어요. 이런 모습은 좀 아쉽고 반면에 상대 투수는 상당히 지금 좋아졌습니다.
잠시 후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육 번 타자 중견수 박승규.
여기는 대구입니다. 초구 맞습니다. 바깥쪽 아슬아슬한 스트라이크. 타자 꼼짝하지 못합니다.
지금은 커브를 던졌는데 확실히 제
낮은 볼. 타자는 배트를 참아냈고 스트라이크 선언이 되질 않았습니다.
지금은 볼 판정을 받긴 했지만 정말 좋은 볼이 들어왔어요.
낮은 공이 들어갔습니다. 김민우 선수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바깥쪽 공에 삼진, 삼진 아웃.
아, 정말 완벽한 공이었어요.
칠 번 타자 포수 이정신.
타자들 꼼짝 못합니다.
낮은 공이 들어갔습니다.
지금은 패스트볼을 던졌는데 아, 이 투수 스트라이크 존을 정말 잘 이용합니다.
김민우 선수 계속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. 낮은 볼, 주심 손이 올라가질 않습니다.
타자 유인구를 잘 참아내죠 지금.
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투 스트라이크. 몸쪽 공에 타자 삼진 아웃 당합니다.
자, 타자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그런 공이 들어왔어요.
팔 번 타자 일 루수 이성규.
초구 맞습니다. 바깥쪽 볼을 하나 빼보는 김민우 선수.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노 스트라이크. 낮은 공이 들어갔습니다. 김민우 선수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낮은 공이 들어갔습니다.
지금은 투심 패스트볼을 던졌는데 확실히 제구가 좋네요. 아주 꽉 찬 스트라이크였습니다.
김민우 선수 타자 지켜보는 공 스트라이크 선언이 됩니다. 타자 삼진 아웃.
정말 완벽한 공이었어요. 타자들 꼼짝 못합니다.
육 회 초 한화의 공격.
자, 이번 이닝이 중심 타선부터 시작하니까 여기서 점수를 뽑아줘야 됩니다.
헛스윙.
타자가 타이밍을 전혀 못 찾고 있습니다. 이래서는 타석에서 결과를 기대할 수가 없어요.
최채흥 선수 삼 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로 이 루로 세이프입니다. 빠른 발로 내안타를 만들어냅니다.
육 번 타자 우익수 장훈.
지금은 중심에 정확히는 맞았고 이 중계석까지 방망이 맞는 소리가 들릴 만한 아주 좋은, 아주 멋진 타구였어요.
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노 스트라이크. 현재 볼 카운트는 투볼 노 스트라이크. 배트가 끌려 나옵니다.
지금은 배트가 닿을 수 없는 그런 위치로 들어왔어요.
최채흥 선수 계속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. 높은 공에 스트라이크 아웃.
타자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그런 공이 들어왔어요.
칠 번 타자 좌익수 유장혁.
초구 맞습니다. 헛스윙.
정말 위력적인 그런 볼이었습니다.
최채흥 선수 지금까지는 아주 이 루수 잡았습니다. 삼 루로 주자 태그아웃 당합니다. 세이프.
팔 번 타자 포수 차일호.
초구 맞습니다. 유격수 잡았습니다. 아웃됐습니다. 외야 땅볼로 물러나면서 이닝 종료. 잠시 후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대구입니다. 육 회 말 삼성의 공격.
자, 이번 이닝 하위 타선부터 시작해요. 하위 타선을 막지 못하면 대량 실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
구 번 타자 우익수 나성용.
한 가운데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습니다. 김민우 선수 계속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. 낮은 공이 들어갔습니다.
지금은 투심 패스트볼 던졌는데 아, 이 투수 스트라이크 존을 정말 잘 이용합니다.
헛스윙. 배트가 돌아가고 마는
이런 공은 방망이에 맞췄어야 됐는데 타자가 조금 아쉽네요.
일 번 타자 이루수 강명규.
배트가 끌려 나옵니다.
타자가 타이밍을 전혀 못 찾고 있습니다. 이래서는 타석에서 결과를 기대할 수가 없어요.
김민우 선수 훅 갖다 맞췄습니다. 수비가 잡을 수 없는 곳에 떨어집니다. 중견수 잡았습니다. 원아웃입니다. 주자는 일 루.
이 번 타자 좌익수 박찬도.
박찬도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. 전타석에서는 일 루 초구 맞습니다. 낮은 공이 들어갔습니다. 김민우 선수 일 루. 김민우 선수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루수 잡았습니다. 아웃! 아웃됐습니다. 육 회 말 삼성의 공격 득점 없이 마무리됩니다. 칠 회 초 한화의 공격으로 이어가겠습니다. 여기는 대구입니다. 칠 회 초 시작됩니다.
자, 이번 이닝 하위 타선